그러면 그 선생님만의 특징이에요. 그거는 유지를 하시되 어, 저하고 함께 있을 때는 어, 선을 쓴다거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을 이럴 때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. 평상시에 집에서 하거나 우리 나가서 하거나 우리가 즐기는 어반을 하실 때는 선생님의 성향을 담으셔도 좋은데 저하고 함께 할 때는 오늘 제가 강조한 것들 그런 것들을 응용하시면 좋고, 우리 선생님들은 이렇게 채색을 안 하셨는데 다음에는 또 어떤 우리 뭐 어느 영동로나 다른 데 갔을 때는 단색으로 하는 날도 있어요. 그럼 하나로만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수업을 구성을 여러 가지로 했고, 우리 선생님 명예쌤도, 이 명예쌤은 펜이 강하게 됐죠? 강할 거면 더 강하게 하셔도 돼요. 어, 더 강하게 하고 그림에 더 단순화하면서 색채를 조금 더 어, 막 명암을 안 넣으셔도 괜찮고, 하시다가 아 나는 펜을 쓰는 게 좋다, 나는 색채를 쓰는 게 좋다 하면 그거를 잘 기억하셨다 그 다음에 또 한 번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. 똑같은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조금 다른 그림으로서 내가 어 이게 마음에 들었다는 것들, 그런 걸 하시면 되고, 우리 선생님 성함 없는데 우리 선생님 오늘의 수업은 사실은 저렇게 담채화를 하자는 의미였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강약강약을 넣었어요. 처음에 말씀을 드릴 때 제가 한국화와 수채화의 만남을 조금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거를 더 보여드려야 되겠다 한 거고, 사실은 약간 은은하게 하는 수업을 오늘은 해보려고 했던 거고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하늘을 이렇게 진짜 꽉 채우셔도 좋고, 가운데만 하셔도 좋고, 이렇게 가로 터치로 하셔도 좋고. 근데 우리 선생님 가로 터치가 이렇게 은은하게 돼 있을 때 바닥도 그, 그 느낌을 같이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. 여기서 왔다 갔다 이제 번짐으로 되는데 그게 통일감이에요. 근데 이제 가로 세로 맞췄을 때 세로가 갑자기 딱 기둥, 기둥이 너무 강조가 되면 교차되기 때문에 시선 분할에 이제 조금 어, 부자연스러울 수가 있어서 이제 그게 흐름으로 자연스러운 게 좋아요. 우리 고광석 선생님 같은 경우도 어, 우리 한국화 느낌이 좀 나죠. 그런 느낌. 이제 검정색하고 채도가 조금 낮으면서 강약이 강하니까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우리 선생님의 보통의 이제 성향도 있고 같은 그림을 그리는데 본인들의 이제 그 기질과 성향들이 나오는 거예요. 그게 좋은 거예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, 그 안에서 내, 제가 얘기하는 걸 넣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. 바꾸라는 얘기 전혀 아니에요. 그냥 즐겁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, 우리 공주어반 스케치 우리 운영자 대표 일꾼이라고 하시는데 마지막으로 선생님께서 한 말씀 하시고 정리하겠습니다.